안녕하세요. 미국 대선이 막바지에 다다르며 과연 승부의 끝은 어디로 향할까요? 트럼프의 승리가 유력했지만 최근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발생한 집회 실수가 큰 변수가 되었습니다. 최근 트럼프 지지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예상치 못한 과격한 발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 지지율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는데요. 미국 코미디언 토니 힌치클리프는 푸에르토리코를 바다 한가운데 떠다니는 쓰레기 섬이라고 비하하며 라틴계 사람들을 아이를 만드는 것을 좋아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본인도 해리스를 저지능 인물이라며 비하했습니다. 미국 대선에서 유권자의 53%가 여성인 상황에서 이러한 발언들은 트럼프의 지지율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여성 유권자들이 트럼프의 발언에 불편함을 느꼈다는 반응입니다. 해리스는 트럼프의 과격한 발언과 경제적 불안을 부각시키며 유권자들의 걱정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해리스는 미시간에서 트럼프를 3포인트 앞서고 있으며 위스콘신에서도 2포인트 차이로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팽팽한 주 조지아와 네바다는 여전히 접전 중이며 트럼프 우세 애리조나와 노스캐롤라이나에서는 트럼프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현 상황에서 해리스는 필요한 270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트럼프가 펜실베이니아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어 이 주의 결과가 전체 판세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해리스와 트럼프 모두 승리 가능성이 남아있으며 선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과연 이번 선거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업데이트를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